전국농민회 충북도연맹은 16일 오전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 앞에서 송미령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유임 철회와 재인선을 요구하는 항의서한을 집권여당 민주당에 전달했습니다. 또 이재명 정부에서 농업 4법의 조속한 재추진을 요구했습니다. 김기형 전농 충북도연맹 의장은 송 장관은 윤석열 정부를 계승하는 전 농림부 장관으로 농업사법을 농망법으로 정리하고 대통령에게 거부권 행사를 건의한 인물로 이재명 대통령이 이를 계승하는 것이 아니라면 당장 송 장관의 유임을 철회하고 재인선하라며 이 같은 요구사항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재투쟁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.
이재명 정부의 농민들에 대한 태도는 송미령 장관을 유임시키면서 적나라하게 드러냈다고 생각합니다. 더 이상 참지 않겠습니다. 송미령이 유임을 철회하고 새로운 장관을 임명하는 그때까지 농민들의 투쟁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.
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.